안녕하십니까, 티씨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티씨머티리얼즈가 지루한 눌림목을 끝내는 상태에서 거래량이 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은 오늘부터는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조금 비싸게 매수하셨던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제가 주주분들한테 얘기를 드릴 건, 우리 주주분들의 평단가가 왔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매도해버리면은 조금 아쉬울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제 영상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죠. 자, 지금 우리 티씨머티리얼즈가 왜 올라요? 자, 전력망입니다. 티씨머티리얼즈는 사실 이 전선 쪽에서 특히 좀 고압선들, 통신망 쪽에선 굉장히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예요. 근데 지금 이슈가 되게 많죠. 서해안의 에너지 고속도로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용인에 뭐가 생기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공장을 건설을 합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들어가는 또 발전소 시설을 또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 전력망이 만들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이유가 뭐, 또 이슈가 뭐가 있어요? 자, 울산에 지금 데이터 센터를 또 짓겠다라고 하고 있죠. 이 데이터 센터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그러면 전력망이 튼튼해야겠죠. 그래서 전력에 대한 수요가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티씨머티리얼즈의 향후의 매출은 더욱더 기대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티씨머티리얼즈가 바닥권에서부터 지금 우상향에 턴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주주분들, 저는 오늘 거래량을 들어온 걸 기점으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하셔도 좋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그럼 아직까지 매수를 또 못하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일 매수할 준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간단하게 신규 상장을 했을 때 거래량이 들어온 거 흔적 보이십니까? 이 거래량은 저는 매집의 거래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물량을 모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부분이네요. 근데 주식은 정말 단순하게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가 들어와야 돼요? 맞아요. 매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거래량을 활용을 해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잡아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까먹지 마세요. 매물대 차트만 딱 키시면 됩니다. 정말 쉽습니다. 자, 오늘 거래량이 들어온 이유부터 우리가 짚고 넘어가자고요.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뭐가 보여요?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횡보를 했어요. 거래량은 크게 실리지 않았지만, 근데 최근에 있었던 거래량들을 다 합하면은 최소한 오백만 주는 넘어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횡보했을 때의 매물대 구간을 지금 흡수를 한 겁니다. 오늘이 바로. 그러면 요 밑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어때요? 거의 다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급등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매물대가 뭐가 있네요? 위에 머리 위에 딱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육천칠백 원의 구간이죠. 그래서 요 핑크색의 이제 라인을 돌파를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두 가지의 매매 전략을 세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매매를 할 거냐? 육천칠백오십 원에 그냥 가격대를 돌파할 때 그냥 따라가는 매매. 이거는 단타의 관점입니다. 아시겠죠? 단타. 그럼 분봉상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삼십 분봉상입니다. 제가 매수를 어디서 하는 게 좋다고 해요? 저는 맞아요. 매물대 라인에 있을 때 물량을 모아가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하는 시점 기준으로 매물대가 씨 벗어났네. 아, 좀 아쉽습니다. 조금만 더 제가 일찍 촬영했으면 좋았는데. 그래서 저는 육천삼백 원과 육천이백 원 있죠. 요 네모칸 구간에 만약에 얘가 눌림을 준다, 진짜 기가 막히게. 그러면 저는 주주분들한테 매수합시다, 이거 사인이요. 이거 매수하셔야 됩니다. 까먹지 마세요. 육천이백 원, 육천삼백 원 구간. 그리고 조금 더 넓게 펼칠게요. 이제 쭉쭉쭉쭉쭉쭉 펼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유, 현재 주가 위에 두꺼운 매물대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네요. 만약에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육천삼백 원의 구간이 오지 않았어요. 눌림은 오지 않았어. 그럼 어떻게 해요? 따라가는 매매를 선택을 해야겠죠? 그 이유가 바로 머리 위에 있는, 현재 주가 위에 있는 바로 육천오백 원과 육천칠백오십 원 구간인 거예요. 저는 요 빗금친 구간에서 만약에 매수를 못했어, 눌렸을 때, 그럼 전 따라가는 매매를 우리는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전략을 짜놓는 거예요. 눌렸을 때도 매수 전략, 올라갈 때도 매수 전략. 그래야지 우리가 놓치지 않고 티씨머티리얼즈를 공략을 하겠죠. 그래서 저하고 같이 또 공략하실 분들, 혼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저하고 같이 매수 진입 같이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해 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합시다 문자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매수했으면 뭐 해야 돼요? 우리 매도해야죠. 매도합시다 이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어떻게 매수 매도하냐? 자, 단순하게. 자, 여기에 제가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띄워놓은 거 보이십니까? 제가 이게 없앨게요. 여기 보이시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노란색은 뭐예요? 매수 타점. 파랑색은 뭐예요? 매도 타점. 자, 당일날 떴을 때 바로 당일날 끝나버렸어요. 여기는 매도 타점 뜨고 쭉 눌려서 지금까지도 눌림이 오고 있네요. 그래서 타이밍, 매수에 대한 타이밍, 파랑색은 매도에 대한 타이밍. 지금 티씨머티리얼즈 떠 있어요? 안 떠 있어요? 아직 안 떠 있죠. 그러니까 매수에 대한 기회가 있다 없다? 남아있다. 이것만 우리가 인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어떻게 알려주고 있냐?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티씨머티리얼즈 최종 요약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티씨머티리얼즈 주봉으로 와서 제가 최종 요약을 할 거예요. 주주분들 우리 집중해야 되는 게 뭐예요? 지금 요 두꺼운 매물대 있죠? 요거를 돌파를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근데 이게 얼마예요? 이야, 이거 기가 막히게 또 육천오백 원이다. 그죠? 한마디로 지금 티씨머티리얼즈는 이 앞쪽 네모칸 구간이 일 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한 구간, 그리고 뒤에가 이 차에 대한 파동이 이제 나와야 하는 구간. 근데 어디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고요? 맞아요. 육천오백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터져주면 바로 그냥 시원한 장대양봉이 나온단 말이에요. 왜? 머리 위에 지금 매물대가 텅텅텅텅 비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싸게 살 수 있을 기회에선 우리가 싸게 한번 주가를 좀 모아보자. 그리고 대신에 싸게 못 사면 어쩔 수 없이 비싸게 따라가자. 저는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야지 주주분들도 어쩔 때는 빠르게 수익 내고 어쩔 때는 싸게 물량을 잡아가지고 또 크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고 양방향으로 다 가져가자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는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 전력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